엄마를, 엄마를 어쨌든 버리고 와서 엄마, 엄마 입장에서는 어떤 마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엄마를. 음,
거기에 감정이입이 돼서 리즈님이 나가버린 거는 리즈님 입장에서는 엄청 좋은 일이고 맞는 일인데 이제 엄마 입장에서 봤을 때는
음, 음.
그 내 마음이 생각이 나는 거지.
좀 다르다고 말하고 싶은 건 저는 엄마가 계속 저한테 나가라고 그랬어요.
어?
음.
아, 그 진심은 아니었잖아.
그 빈말이었긴 진심이었긴 한데 그 말을 어
진심 아니었잖아요.
에?
진심 아니지 않았어, 엄마가 나가라고 그런 거.
어, 그러니까 엄마가 아니, 그 나가라는 게 진심 아니었긴 한데 그 말을 십 년 동안 계속 했, 계속했고 그리고 너, 너 존나 싫으니까 나가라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어요.
음.
그래서 막상 나갔을 때 반응이 어땠는데요? 좋아했어?
왜 물어봐요? 진심 아니었다는 걸 또 우기고 싶은 거지.
어, 엄마가 진심이 아니었을 것 같아서. 아니, 왜 엄마가 그 말을 했을 때 화나서 하는 말이었잖아.
그러니까 진심이 뭔지 모르겠어. 화날 때는 어, 너 나가라는 말이 나는 진심이거든?
음.
그러니까 내가 애한테 화날 때 진짜 나갔으면 좋겠을 때가 있어요, 정말. 근데 돌아서면은 걔가 진짜 나가면은 어머, 너 어떻게 그럴 수, 그거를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그러냐, 그럴 것 같아.
아, 진짜.
그게 뭐가 중요해, 태주님. 맨날 진심놀이 찾다가 인생 꼬였는데 진심 찾지 마. 믿어 그냥.
말만 믿으라고요?
일단. 안 그러면 망상 생겨, 진짜로.
일단
일단 믿어. 거짓말을 왜 하겠어? 리즈님이 지금 느끼지 못한 감정을 나중에 얘기했을 때는 그것도 그걸 믿는 거야.
바뀌는 걸 또 믿으라고.
어. 아, 리즈님이 왜 거짓말을 하겠냐고, 태주님이. 뭐 여기 뭐.
그러니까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갈등 진짜 많았어요.